찬송가 백팔십사 장, 백팔십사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백팔십사 장입니다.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니 느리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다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단순히 하나님께서 당신의 필요에 따라 선택한 도구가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기쁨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비에 속한 자연 발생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런데 이것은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성도들에게 대해서도 동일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름다운 연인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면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때의 감정이라는 것은 기쁨을 넘어서 황홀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사랑과 기쁨으로 성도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있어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사랑하는 대상입니다. 그렇게 존귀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자꾸 그 이유를 내 자신에게서 찾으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우리 자신에게는 없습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것은 신비하기만 한 사랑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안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까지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사랑하시는데 형제를 어떻게 우리 감정에 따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건성으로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고 우리 자신을 또 우리의 형제들을 어, 우리 자신 우리 자신을 또 또한 우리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또 이웃까지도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자기 백성을 삼으신 것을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했습니다.
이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의 조건을 초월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그들은 이전에도 많은 죄를 지었지만 또다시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신들의 세속적 욕구를 충족시켜줄 인간 왕을 구하는 잘못을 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은 그들의 형편과 조건을 초월한 사랑입니다. 여기에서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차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기뻐하신다고 하신 그 기쁨을 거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범할지라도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성도들을 여전히 동일한 깊이와 동일한 기쁨으로 사랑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인간적 조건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를 여러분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탕자가 돌아오면 엄청나게 매를 때리고 벌을 세울 것이라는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달려나가서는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고 가지를 끼우고 좋은 옷에 신발을 신, 신기고 잔치까지 배설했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 때문에 자기의 택한 성도를 포기하고 버리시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오히려 포기할 수 없는 성도에 대한 사랑 때문에 결국에는 자기 아들까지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러한 사랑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들까지 내어주시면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인데 하나님께서 그 어떤 이유로 우리를 버리고 포기하시겠습니까? 그 무엇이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사랑, 사랑하신 그 사랑을 포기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사랑 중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은 바로 자식에 대한 어미의 사랑입니다. 오늘날 그 자식을 버리는 어미도 없지 않지만 정상적인 어미라면 자기 자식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인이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혹 잊을지라도 당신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잊지 않으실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며 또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일생을 보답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사랑을 올바르게 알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견고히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자신도 사랑하고 이웃까지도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부족함을 가졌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와서 하나님을 위하여 평생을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보답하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모든 계획도 주님 손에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할 능력과 힘을 주시고 건강과 가족과 재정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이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 했다, 내가 감당했다 착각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모든 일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 하나님의 바라보는 영혼에게 소외되고 어두운 곳에 저희들의 마음과 저희들의 눈물과 저희들의 두 눈이, 저희들의 두 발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이 오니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 고백 아래 기쁨으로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과 영적인 나약함 가운데 있는 모든 심령들 하나하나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과 육이 깨끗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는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욱더 귀한 사명 감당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목적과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사명 감당하는, 그리하여 더욱더 성장하고 부흥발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세대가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더 열심으로 우리 어린 생명들을 위하여 전도하고 가르치는 일에 소홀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은 투자와 열심으로 귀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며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하는 심령들에게 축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종, 이종이 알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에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교회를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